안녕하세요 여러분. 김태형 오십칠 롯데 감독이 이번 시즌 세 번째로 퇴장당했다. 붉게 달아오른 얼굴에서 분노가 느껴졌다. 롯데는 이십일 수원 케이티 구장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KBO 리그 케이티전에서 육 칠로 패배했다. 선발 김진욱이 오와 삼분의 일 회 동안 오 실점했고 타선은 상대 선발 쿠에바스에게 사 점 뽑았으나 불펜 공략에 실패했다. 구 회 초 고승민과 손호영의 연속 홈런으로 육 육 동점됐지만 구 회 수비에서 박승욱의 평범한 땅볼 포구 실책과 만루 폭투로 패배했다. 김태형 감독은 팔 회 초 공격 후 퇴장당했다. 비디오 판독 결과에 항의하며 박종철 심판 몸에 손을 대기도 했다. 상황은 이러했다. 롯데는 팔 회 초 일 사 일 루서 대주자 김동혁 투입. 서동욱의 유격수 땅볼로 케이티 내야진이 더블플레이 시도됐다. 선행주자는 이 루서 아웃됐지만 타자주자는 부정확한 송구로 출루한 듯했다. 케이티 벤치가 주자의 수비 방해로 비디오 판독 요청했다. 김동혁의 다리가 슬라이딩 중 다소 높이 올라갔고 유격수 김상수의 토스받은 케이티 이 루수 신본기가 균형 잃고 송구했기 때문이다. 판독부가 수비 방해를 인정하자 김태형 감독이 분노했다. 김광수 수석코치가 그라운드 출입을 말렸지만 결국 나와 심판들에게 항의하다 퇴장당했다. 김 감독은 십오일 잠실 엘지전에서도 타자의 송구 방해 어필로 사월 십구일 부산 케이티 전 칠 회 말엔 주자 아웃 세이프 판정 항의로 퇴장된 바 있다. 쌓인 분노가 터졌다. 김 감독은 이미 화가 나 있었다. 수비 방해 인정된 팔 회 초전 사 오로 뒤진 칠 회 초 이 사 일 이 루에서 롯데 윤동희의 체크스윙 판정이 애매했다. 중계화면 슬로모션상 배트를 멈춘 듯했으나 삼진 선언됐다. 윤동희는 한참 타석을 떠나지 못했다. 김 감독은 접전 승부, 경기 후반 연속된 애매한 판정에 격분했다. 팔 회 수비 방해도 주자 김동혁의 고의성 인정으로 보이는데 롯데 감독으로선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밖에 없다. 앞서 김태형 감독 퇴장 두 번 모두 롯데가 이겼다. 이번에도 극적 전개가 이어졌다. 롯데는 팔 회 말 일 점 더 내줬으나 구 회 초 고승민과 손호영의 연속 솔로 홈런으로 동점됐다. 손호영은 동점포로 서른 경기 연속 안타를 이어갔다. 롯데는 마무리 김원중까지 내보내 승리 의지를 보였지만 구 회 말 수비에서 유격수 박승욱이 김상수의 평범한 땅볼을 놓쳐 위기를 자초했고 무사 만루까지 몰린 김원중은 문상철과 승부 첫 공의 폭투로 결승점을 내줬다. 아래는 온라인 커뮤니티 댓글 일부입니다. 김태형 감독님의 퇴장은 정말 아쉬운 순간이었습니다. 롯데가 마지막까지 싸우다가 패배한 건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.
선수들이 최선을 다해 싸웠지만 결국 실책과 폭투가 아쉬웠네요. 앞으로 더 나은 경기를 기대합니다. 팔 회 초 김동혁의 슬라이딩 판정은 정말 논란의 여지가 많았습니다. 수비 방해가 인정된 것은 납득하기 어렵습니다. 심판의 판정에 대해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. 김태형 감독님의 항의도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. 롯데 타선이 쿠에바스를 상대로 사 점을 뽑았다는 점은 긍정적이었지만 불펜진 공략에 실패한 것은 아쉽습니다. 구 회 초 back-to-back 홈런으로 동점을 만들었지만 이어진 수비 실책과 폭투로 패배한 것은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. 김태형 감독님의 퇴장 사건은 이번 시즌 세 번째라 더욱 아쉽습니다. 경기 중 애매한 판정이 나올 때마다 감독님이 격분하시는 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퇴장으로 인한 팀의 불이익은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. 구 회 말 박승욱의 실책과 김원중의 폭투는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. 이런 실수가 나오지 않도록 팀 전체적으로 더 집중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앞으로의 경기를 위해 더욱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. 팔 회 초 김동혁의 수비방해 판정은 너무나도 아쉬웠습니다. 심판의 판정이 때로는 팀의 승패를 좌우할 수 있다는 점에서 공정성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금 느끼게 됩니다. 롯데가 이런 상황을 극복하고 더 나은 경기를 펼치길 바랍니다. 롯데의 타자 윤동희의 체크스윙 판정도 애매했습니다. 중계 화면 슬로우 모션을 봤을 때 멈춘 것처럼 보였지만 삼진 콜이 나와 더욱 아쉬웠습니다. 이런 판정이 경기의 흐름을 바꿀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. 김태형 감독님이 퇴장당한 이후 롯데가 승리했던 두 번의 경험이 있지만 이번에는 그러지 못했습니다. 퇴장이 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도 있지만 이번에는 불운이 겹쳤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더 나은 경기를 기대합니다. 구 회 초 고승민과 손호영의 back-to-back 홈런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. 손호영은 서른 경기 연속 안타 행진을 이어가며 팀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. 이런 선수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패배한 것은 정말 아쉽습니다. 김태형 감독님의 항의와 퇴장은 팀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. 경기 막판 연속으로 나온 애매한 판정에 감독님이 격분한 것은 이해가 가지만 팀 전체적으로는 더욱 냉정하게 상황을 대처할 필요가 있습니다. 롯데는 마무리 투수 김원중을 투입해 승리 의지를 드러냈지만 구 회 말 실책과 폭투로 인해 패배한 것은 너무나도 아쉬웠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팀 전체적으로 더 집중력 있는 플레이가 필요합니다. 김태형 감독님의 퇴장 사건은 이번 시즌 세 번째로 감독님의 열정과 분노가 느껴졌습니다. 하지만 퇴장으로 인해 팀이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더욱 신중하게 상황을 대처할 필요가 있습니다.
팔 회 초 김동혁의 슬라이딩 판정은 정말 논란의 여지가 많았습니다. 수비 방해가 인정된 것은 납득하기 어렵습니다. 심판의 판정에 대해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. 김태형 감독님의 항의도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. 롯데 타선이 쿠에바스를 상대로 사 점을 뽑았다는 점은 긍정적이었지만 불펜진 공략에 실패한 것은 아쉽습니다. 구 회 초 back-to-back 홈런으로 동점을 만들었지만 이어진 수비 실책과 폭투로 패배한 것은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. 김태형 감독님의 퇴장 사건은 이번 시즌 세 번째라 더욱 아쉽습니다. 경기 중 애매한 판정이 나올 때마다 감독님이 격분하시는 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퇴장으로 인한 팀의 불이익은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. 구 회 말 박승욱의 실책과 김원중의 폭투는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. 이런 실수가 나오지 않도록 팀 전체적으로 더 집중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앞으로의 경기를 위해 더욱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. 팔 회 초 김동혁의 수비방해 판정은 너무나도 아쉬웠습니다. 심판의 판정이 때로는 팀의 승패를 좌우할 수 있다는 점에서 공정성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금 느끼게 됩니다. 롯데가 이런 상황을 극복하고 더 나은 경기를 펼치길 바랍니다. 롯데의 타자 윤동희의 체크스윙 판정도 애매했습니다. 중계화면 슬로우 모션을 봤을 때 멈춘 것처럼 보였지만 삼진콜이 나와 더욱 아쉬웠습니다. 이런 판정이 경기의 흐름을 바꿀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. 이것으로 뉴스레터가 끝났습니다. 댓글 섹션에 귀하의 의견을 남겨주세요. 다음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채널을 좋아요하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